어퍼블로우로 드라이버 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골프클럽H 이지수 프로입니다. 자, 연습장에서나 필드에서 드라이버를 치실 때요. top에서 기다리지 못하고 급하게 내려오시면서 이런 식으로 다운 블로우를 치시는 경우를 많이 뵀습니다. 근데 모두 다 알다시피 드라이버는 어퍼블로우를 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럴 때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제가 준비했는데요. 빈 골프 공 박스나요, 퍼터 카바 정도로 준비해 주신 다음에 공 앞에 그립 하나 반 정도 앞에 놔주실게요. 이거를 놔주신 다음에 충분히 뒤에서 쳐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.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 뒤쪽으로 충분히 체중을 실어준 다음에 기다려준 다음에 샷을 해주실 건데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뒤에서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.